네, 안녕하세요. 종쿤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세계 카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세계 카드 첫 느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인은 두 개의 봉을 들고 보라색 천을 두르고 있어요. 뭐 들고 있는 건 구현이 안 돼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뭐 일단 들고 있다고 볼게요. 그리고 이 여인 같은 경우도 원래는 애를 다 벗겨놓고 천만 하나 이렇게 가리고 있는데, 네, 좀, 좀 그렇죠. 아, 물론 뭐 그게 뭐 이상하다는 건 아닌데, 네, 그런 이유로 하여금 그냥 선녀 옷으로 저렇게 입혀놨어요. 네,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요. <laughs> 원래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월계수잎으로 이루어진 타원 가운데에 이 여인이 있어요. 이 여인 같은 경우는 아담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냥 여인이라고 표현해도 뭐 크게 의미가 달라지거나 이렇지 않기 때문에, 네, 여인이라고 부를게요. 그리고 세 번째, 타원은 붉은 천으로 위아래에 매듭이 있죠. 매듭이 있다. 그리고 네 번째, 카드의 양끝 모서리에 천사, 독수리, 사자, 황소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각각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여인 같은 경우는 옷을 안 입고 있죠. 이랬을 때 우리가 바보 카드나 태양 카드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옷을 안 입고 있다. 이 자체가 순수하다. 어떻게 보면은 거짓이 없는 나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죠. 그리고 이 여인은 만물을 기르고요. 만물을 이렇게 관장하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생명의 근원은 어머니죠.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두 번째, 가운데 타월. 이 타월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모든 만물의 모태, 말 그대로 어머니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수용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좌우의 원호는 대립하는 두 개의 극, 이원성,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월계수잎은요, 개선, 승리, 갱생, 영원, 불사 이런 것을 의미하고, 상단 하단에 묶여있는 부분은요, 무한을 상징해요. 마법사 카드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여성이 세상을 관장하는, 뭐 세계를 관장하는 무한의 힘을 가진 뭐 무궁무진한 이런 느낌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죠. 특히나 승리라든지 불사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세계라는 것 자체가 정말 다양하고 광범위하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 끝에 뭐 천사라든지 이 천사 자리라든지 독수리 자리라든지 사자 자리라든지 황소 자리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바는요, 결론적으로 네 가지 원소라는 겁니다. 사원소, 다시 말해서 물이라든지 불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런 금이라든지 이런 사원소죠. 이 네 가지가 각각 모서리에 있는데 세 개를 구성하는 요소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세 개를 함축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이 세계 카드의 키워드입니다. 한계. 인간의 모든 활동은 세계 안에서 일어날 수 있다, 일어난다. 그리고 안정. 세상의 모든 것들은 변하지만 세계는 늦게 변한다. 충분한. 세계는 포용적이기 때문에 충분하다. 완성. 완성은 더 이상 변화하지 않고 유지된다는 뜻이다. 일상적인 나의 세계의 법칙대로 움직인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것들이 이 세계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봤을 때 조금은 포용적이기도 하고요, 안정적이기도 하며 완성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랬을 때 이 카드의 적용은요, 역마, 변화, 출산, 임신, 인기, 인복 이런 좋은 키워드들이에요. 연애 및 재물운은요, 별 다섯 개 중에서 다섯 개입니다. 세계카드의 상황별 해석입니다. 장점은요, 긍정적이고 완벽하고 이상적이고 정확한 성격이다. 단점은요, 한 가지를 못하고 일을 버리는 성격이다. 일을 시작하는 건 잘하는데 끝을 맺는 부분에서 약하다는 거죠. 뭐든지 자꾸 하려 그러고 추구한다면은 그런 단점을 가지기도 마련이죠. 질병은요, 산부인과 질환, 비뇨기 질환, 순환기 질환, 혈관 질환 이런 부분이고요. 건강은요, 회복되고 건강하며 완치된다. 혹은 뭐 안 아프다라고 볼 수도 있을 거예요. 재물운은 좋아서 사람들과 문제가 해결되고 경사가 난다. 애정운은요, 연애운과 결혼운이 가장 좋을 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공부 및 합격운은요, 학업운이 엄청 좋아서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며 높은 곳으로 갑니다. 직장 및 승진운은요, 직장운도 좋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도움을 받아서 발전합니다. 매매 및 이사운. 이사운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른 곳으로 이사를 하거나 새로운 일을 해도 좋은 시기이다. 이런 부분이죠. 세계카드의 조언이에요. 솔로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서 연인이 생기고 고백하면은 연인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커플이면요, 준비가 덜 됐다면은 피임에 신경을 써야 되고요. 부부는 임신 가능성도 존재하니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금전적인 부분 역시 횡재수가 있다라고 표현하는 게 일반적이죠. 도움을 받거나 목표를 성취한다. 좋은 소식이 생기며 장사나 사업은 역시 좋은 소식이 생긴다. 혹은 준비해왔던 것들이 완성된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이 카드 자체가 완성을 의미하고요. 저 역시 완성을 의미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드디어 메이저 카드가 전부 다 완성이 됐어요. 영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스물두 장의 카드를 전부 해석이 끝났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메이저 카드가 아니라 마이너 카드를 설명을 드리거나 아니면은 메이저 카드를 조금 더 여러 가지 방면에서 설명을 한번 드리거나 이렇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메이저 카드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이너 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